폐휴대폰 그리고 산업용으로 쓰고 있는 폐영구자석으로부터 구리와 금을 회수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? 금을 회수한다고요? 버려진 전자 폐기물 속에서 금속을 꺼내는 놀라운 실험이 진행되는데요. 그 원리는 간단합니다. 전자 폐기물을 녹인 용액에 개발한 특수 섬유를 넣으면 녹아있던 금속이 섬유에 달라붙게 되는 건데요. 쉽게 말해 섬유 표면의 화학물질이 자석처럼 금속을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는 거죠. 그 결과 용액 속에 떠다니던 금 이온이 섬유에 붙으면서 작은 금덩어리로 바뀌게 됩니다. 폐가전을 녹인 용액에 금 회수 소재의 섬유를 넣고 10분 정도 기다린 결과 과연 정말 금이 붙었을까요? 오, 정말 보입니다. 금가루가 표면에 촘촘히 붙어 있네요.